육모 앞두고 제가 한 주를 쉬고서라도 여러분들을 이감 모의고사 많이 풀리게 하려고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리 잘해도 실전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. 알겠지? 이거는 뭐 어떤 선생님을 듣건 뭐를 했던 간에 뭐 산속 들어가서 막 수능 국어만 공부를 폐관 수련을 하든 간에 실전 앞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. 오히려 그게 재능이야. 진짜 그냥 태어날 때부터 안 떨고 그냥 담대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그런 성격을 갖는 거는 저는 이게 쉽지 않다고 봅니다. 게다가 여러분들 아직 응애잖아요. 여러 끼케야 뭐 스물, 스물, 스물하나? 뭐 그거밖에 안 돼, 그거밖에 안 되니까 이 실전 경험이랄 게 많이 없어요, 사실은. 그래서 특히 현역분들은, 현역분들은 더 하고, 그치? 이거는 그냥 뭐 교육청, 내신 수준이 아니야. 엄청 떨려요. 이거 생각보다 엄청 떨립니다. 이 재수생들은 알 거예요, 내가 무슨 말 하는지. 그래서 지금 우리 이감 모의고사 사 회 나가잖아요? 오늘 다 받았다고 했죠, 사 회까지. 그치? 사 주차까지 다 받은 거지? 사 주차 다 받았, 받으셨으니까 이거를 어, 그냥 사 일 동안, 이 사 일이 띄엄띄엄 있어도 됩니다. 사 일이 띄엄띄엄 있어도 되고, 혹은 뭐 본인이 다른 학원도 다니고 있어서 다른 학원의 사설 모의고사도 있다면 그것도 푸셔도 돼요. 더 플러스 알파로 상관없습니다. 뭐 아니면 뭐 교육청을 푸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우리는 제가 이감 모의고사 해설을 드릴 거니까 이감 기준으로 말씀드릴 텐데, 사 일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탁 제발 제발 시끄러운 데서 풀어. 이거 너무 중요해. 알겠죠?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여러분, 그 여기 러셀 바자간 학생들 특히 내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, 어, 시험장 가면은 여러분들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환경이 닥치게 되죠? 그쵸? 옆에 다리 떨고 있을 거고, 또 옆에는 막 계속 코 훌쩍훌쩍 거릴 거야. 그리고 누구는 막 계속 헛기침하는 새끼들 있어. <clears throat> 막 이러면서 기합을 넣어, 씨발. 기합 넣으면서 기합 독해야 무슨? 그래서 그런 애들 있어요. 나 진짜 나 재수할 때 그랬어. 그런 애 있어가지고 참다 못해서 누가 막 좀 말려달라고 했는데, 근데 그게 약간 어, 습관이 된 애들은 그 자기가 인지를 못하나 봐. 그 헛기침하는 거를. 그래서 막 헛기침하고 코 훌쩍거리고 다리 존나 떨고 막 그럴 건데, 그게 생각보다 잘 들어와요. 이 눈에. 생각보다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일 교시는 예민해지거든요. 사람 자체가. 사람 자체가 되게 예민해지는, 예민해지는 시간이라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여러분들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환경이 닥치는 곳에서 모의고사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망해보세요. 아, 이거 되게 역설적인 거죠? 그러니까 망해봐야 돼. 시끄러운 곳에 풀어서 망해봐야 거기에 대한 경각심이 들면서 본인이 스스로 좀 필터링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런 것들을. 알겠죠? 그러니까 먼저 망해보는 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. 진짜요. 알겠죠? 먼저 망해보는 거 진짜 좋은 겁니다. 그래서 독학재수 같은 거 시작할 때 뭐 성공 후기 그런 거 보잖아요. 뭐 성공 수기. 근데 성공 수기보다 실패 수기를 봐야 돼. <laughs> 진짜 재수, 삼수는 실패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봐야지 오히려 성공하는 거지. 그래서 이것도 저도 여러분들의 수능 선배이기 때문에 제 이 학습 데이터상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들만 봐도 시끄러운 데서 몇 번 망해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.
알겠죠? 이게 중요해. 망해봐야 돼. 먼저 먼저 망해보고 풀어야, 먼저 망해봐야 본시험에서 잘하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감 받은 거 뭐 카페든 어디든 뭐 푸드코트든 상관없어. 아니면 거실에서 풀어. 동생이나 뭐 형 누나 언니 오빠 있는 분들은 시끄럽잖아, 집이. <laughs> 그래서 그런 데서 거실에서 또 이제 오빠 오, 오, 야 뭐하냐 하면서 <laughs> 이제 존나 건들겠죠 또. 그래서 그런 데서 한번 풀어보세요. 알겠지? 풀어보고 제 해설 강의 들으시고 그다음에 제가 거기서 또 뭐 좀 행동도 교정해주겠죠. 독해 교정한 거 보, 보고 한 번만 더 다시 풀어보는 정도로만 활용하면 됩니다. 분석까지는 하지 마. 알겠죠? 그냥 사설이야, 끽해야. 알겠죠? 그래봤자 사설이기 때문에 분석까지는 하지 마십시오. 알겠죠? 요렇게 우리 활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.